오늘은 오월 삼일 아베 신조 총리가 일본의 제헌절을 맞이해 온라인 영상을 통해 개헌 관련 메시지를 보낸 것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 같은 신규 유튜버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아베 총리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을 막기 위해 개헌이 필요하다며 현행 헌법의 비상상황에 대항하는 규정은 참의원의 긴급 집회밖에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지적하며 비상상황 시 국가와 국민은 어떤 역할로 국난을 극복해 나갈 것인가, 그것을 헌법에 어떻게 자리매김하는 것이 매우 무겁고 중요한 과제라며 비상사태 대응을 둘러싼 개헌 논의를 진전하자고 호소했습니다. 이 영상을 본 일본인들의 트윗 반응 보시겠습니다. 아베 총리는 개헌 의지가 있다면 측근의 의견 말고 국민의 의견을 들어라. 일본 집회에서 국민에게 기본적인 인권은 필요 없다라는 발언을 하며 손뼉을 치는 이런 조직의 회장이 아베 총리다. 절대 개헌할 수 없다. 국민의 생명을 지키는 것에는 관심이 없는 아베 총리가 코로나의 혼란한 틈타 몰래 헌법 개악을 노리고 있다. 개헌은 내가 원하는 부분과 원하지 않는 부분이 있지만 지금은 개헌을 논할 때가 아니다. 코로나 이후에 개헌 논의를 미루는 게 좋겠다. 수많은 나의 실패는 지금의 헌법 때문이다라고 변명하는 아베 당신이 개헌을 한다고? 무능하다 무능해. 아베 총리, 개헌의 의욕이 있다면 우선 재무부를 해체하고 경제 부흥이 먼저다. 그 성과를 가지고 개헌해라. 일본 유튜브 동영상 반응입니다. 거짓말 좀 그만해. 코로나 대책 실패의 책임을 지고 사임하라. 국민의 생명, 재산을 지키기 위해 신속한 기업 보상과 추가 급부, 의료 간호종사자의 임금 인상을 실시해주세요. 개헌보다 지금의 헌법을 지켜야 합니다. 평화로운 일본을 되찾아야 합니다. 싸움은 필요 없습니다. 어떤 이유가 있어도 전쟁은 해서는 안 됩니다. 개헌보다는 지금의 헌법을 지켜야 합니다. 헌법은 국가의 이상을 말하는 것? 총리 괜찮아? 디즈니가 휴업 중이라 내 꿈인 나라를 만들려는 건가? 소비 감세도 못하는 총리가 헌법 개정이라니 가소롭군. 시진핑의 국빈 방위를 위해 코로나를 받아들였고 그 때문에 시무라 켄이 죽었다고. 자위대는 방위군 또는 자위군으로 육해공 각 부대를 재편하여 어떠한 위협에도 즉시 대항할 수 있는 장비를 갖추고 이웃나라의 불법 부당한 영해 침입에 강력하게 대응해주기 바란다. 그리고 미일 동맹을 그 어느 때보다도 공고히 해주시기 바란다.
네 놈이 총리를 계속하고 있는 동안 일본은 개미지옥이다. 트윗과 영상에는 이외에도 수많은 댓글들이 지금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슬슬 임기가 끝나가는 아베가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일본의 전범국 이미지 탈피라는 업적을 자신의 이름으로 일본 역사에 남기기 위해 본색을 드러내는 것 같습니다. 씨십구로 전 세계가 위기 상황인 이때 일본 국민의 목숨을 담보로 꽃놀이패를 쥐어보자고 하는 듯합니다. 비상상황이라는 말을 구실로 국민들의 불안을 부추겨 권력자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개헌하는 것은 독재국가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일입니다. 나치 독일의 역사를 보더라도 비상사태의 대통령령을 남발하여 악명 높은 정권위임법을 손에 넣어 히틀러도 독재를 완성했으니 말입니다. 만약 우리나라 국민들 같았으면 이런 영상 뜨자마자 수많은 국민들이 광화문 광장을 가득 메웠을 텐데 일본의 키보드 워리어 정도로는 아무것도 바꾸지 못한다는 것을 모르나 봅니다. 하긴 제대로 된 민주주의를 경험해보지도 못했고 남의 손으로 건네진 반쪽짜리 민주주의를 가졌으니 일본 국민들은 앞으로도 영원히 아베와 같은 제국주의 망령들의 지배에서 벗어나지 못할 듯합니다. 가장 안타까운 것은 하필 우리나라가 국제적인 쓰레기 같은 나라들 사이에 있는 것입니다. 심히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